한 30개 만들게.
든든하다. 아, 이제 좀 쉬자. 내 손가락. <laughs> 내 두 개의 손가락. 윤희 형님 8시 반이라 그랬나?
모르겠다.
8시 반까지라 그랬니? 8시 반에 그냥 일어난다고 하는 거지?
아, 8시 반. 글쎄.
그런 거 같아.
오케이.
고기 캐러 가야 되냐, 이제?
너 만화 타고 고개 키워. 나 저거 미션으로 고개 키워올게.
알았어. 여기 나가는 것도 일이다, 이거.
나가는 거보다 올라오는 게 더 일이야. 아, 기가 종자 잃었네. 새끼가 아니라 <laughs> 기가 키워야 되겠는데요. 아, 눈오른 종자 그래도 있네요. 수컷은 무조건 데이터 해야 되겠네. <laughs> 뭐야, 이거 뭐야.
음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아, <laughs> 대박.
이 정도는 돼야죠. 아, 진짜 좁아 터지는데 알차게 산다.
<laughs> 일단 기가 확인 때문에 넣어놔야겠다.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될 것 같긴 한데 헷갈리긴 하네. 아직.
예.
20개씩 해지네. 핑티나 그렇게 안 되나?
핑크만 하나 다 커가네. 와, 13K 3.4.
오, 핑크 만화? 왠지 조금 걸릴 것 같아요. 잘 안 보여가지고.
야, grappling hook 이거 누가 이렇게 많이 만든 거야? 와.
오, <clears throat>
와, 철화살도 이마, 테크 포탑, 이야, 저격총알까지. 야, 진짜 고생했겠다.
뾰롱.
어, 우월 락드레이크 완장. 뭐야.
오, 락드레이크. 저 그럼 만화 한 마리 완전히 풀강이 나면 락드레이크 알 훔치러 갑니다.
잠깐만. 우월 양궁 298.
내가 몇 번 죽나 보자, 내가.
오, 298. 와, 최대치.
좋은 거예요?
아, 성주인데,
하나 더.
예.
어?
그 안쪽에.
아, 테크 전등.
왜요? 아,
와.
극경?
사슬톱이 더 잘 나오나요?
사슬톱이 훨씬 많이 나와요.
난 도끼로 <laughs> 겁나 캤는데.
예. 오, 색깔.
도끼로 캤다고요? 오늘?
에?
진짜 도끼로 다 뚝딱뚝딱 하면서.
아이고야.
아이고.
와, 진짜 노가다인이다 저거는. 4,000원에서 5,000개 나왔다길래 나 노배율이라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사슬톱 들고 가면은 그러면 몇만 개 깰 수 있어요. <laughs>
원시라도 들고 가신 줄 알았는데?
나도.
와.
그냥 대가 도끼.
<laughs> 대단하다.
<laughs> 오,
야, 저거 나도 인정한다.
좀만 더 위로.
저거 대단한데. 진짜로 대단하다 저거.
오. 응.
아지님이죠. 캔 사람이.
아지님 제대로 다크호스구만.
네, 아지님.
이제 솔로 부족만 받아야겠구만.
<laughs>
와, 나 진짜.
에어컨 세팅은 조금 걸리죠?
에어컨이요?
네, 좀 걸리면은 알을 나중에 가져갈게요.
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예, 알을.
와, 아지님 도끼 같다가 와, 나 진짜 아직도 대단하다.
근데 그게 또 꿀잼이에요, 꿀잼.
진짜.
<laughs>
<laughs> 와, 상상이 안 간다 나.
음.
소리가 재밌어요.
오늘 요거님이랑 아지님 캐리했어.
그래.
그니까. 야, 복제실.
시간 빼놓고 가져가야 돼가지고.
네, 이거. 이 배보다 더 꿀렁꿀렁 되는데요?
<laughs>
와.
여기.
주사기도 깔리고 다 깔리네?
뭐가요?
그 캐찰 집이에요. 실험대.
깔려요, 그거.
어이씨, 이거 저번에 님이 안 깔린다 그랬는데.
원래 대형 부족님들은 그런 거 잘 모릅니다. <laughs>
약간 그런 건가? 금수저가 이제 딱 그 뭐야 요플레 딱 뜯는데 이거 그거 빨아먹는지 안 빨아먹는지.
서로 핥아줘야지.
이제.
오, 오늘 하는 거예요?
치토스 노란 맛, 고추장 맛.
네, 오늘 싹 다 할게요.
오,
오, 요거 야, 나무 캐고 온 거야?
예? 예.
톱으로 가져갔지?
아니요, 테레즈노 들고 왔어요.
아, 요 똑똑한데. 아, 그리고 나무 들 때 드릴 들고 가면은 무게 엄청 준다. 이거 아르젠보다.
최강드릴이요, 그거?
저기 송신계 있으니까 무조건 들고 다녀.
아!
그것도 놀리시는 거예요, 지금? 송신기 못 여는데?
아, 맞네.
<laughs>
아,
아, 일단은 진짜 그냥 저거라도 깨야 되나?
여기.
베타라도 깨야 되나?
자, 이거. <laughs> 아, 미안하다.
놀리시는 거 맞는 것 같아.
야, 일로와, 일로와.
에이.
이거. <laughs>
울지 마.
아, 안 그래도 지금 100렙도 못 넘는데. 아.
잘 캐지는 건가?
철 얼마나 들어와? 잠깐만.
500개. 안킬로보다 2배 정도 된다. 야, 600개씩 캐지는데? 배율이 없는데.
좋죠.
와. 여기서는 그만 캐도 될 것 같고. 그냥 돌 버리자.
어. <laughs> 돌 떨어지는 거 철은 많이 캐졌어.
돌 버리자. 돌 버려. 철 존나 많아. 골드님 그 cave 들어가셨네? <laughs>
아직도 잡고 계세요? 와.
신념의 남자.
와.
찾았대.
차,
어? 금고. 뭐야? 야, 맛집인데?
어떻게 이대로 가? 이대로 쭉 가?
아, 일단 철 이거 놓고 가자. 찾았어. <laughs> 와, 씨. 우리가 하려는 그 cave 쪽이네.
알파예요? 일단 이거 다 푸셨지?
어, 다 부셨어. 가자, 이제. 준비하자.
어디네?
아, 이거 괜찮을까? 이대로 올라가도? 나도?
올라가서 토대에다가 놔버려. 안 걸리게 잘해야 된다. 근데 얘 바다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?
<laughs> 식어서 죽지 않을까? 자, 뒤로 해서 올리고
오케이, 오케이. 앞쪽으로. 됐다, 됐다.
코딩해서 가요?
풀렸다.
어, 됐다.
올라갔어, 올라갔어? 나 풀려.
올라갔는데, 근데 여기다 포딩하면 인벤토리가 내려갈 것 같긴 하거든? 한번 내가 포딩 해볼게. 되겠지? 포딩? 중앙으로 떨어져야 되는데, 인벤토리.
아니면 내가 밑에서 받치고 있을까?
어,
오, 호보에 올라탔어.
오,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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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가방 너무 멋있다.
딱 끝에, 끝에.
이대로 가자, 이대로 갈까?
아니야, 달린 게 아니야.
아니구나, 아니구나.
어, 이대로 그냥 옮기면 돼, 우리. 저 그런, 오, 빠져, 걸렸어.
뭐야?
어, 다시, 다시. 안 돼!
어,
저 아래로 떨어질게요. 아,
가죠.
어?
어?
<laughs>
어? 나 잘 찍는 편 아닌데?
오케이. <laughs>
찍기는 좀 그렇네. 자, 우리 찌포도 있겠다. 출동해 봅시다.
우리, 저 뭐야.
지금 철 옮기고 있어요. 잠깐만요.
철부터. <laughs>
오케이.
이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.
맞아.
오케이.
여기, 어, 내가 드릴 가져갈게.
아니, 네가 그 드릴 좀 가져와줘.
아, 씨.
왜요?
디님 받으세요?
나도 빠졌어요.
아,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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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님 좀 구해줘. 나 이거 철 옮기고 있을게.
아, 오케이.
<laughs>
여기 나 드릴 있다.
파랗게도 있잖아요.
파랗게 있죠. 15만짜리.
그거 갑옷 빌드 제가 한 거 보여드릴게요. 전쟁 필수거든요.
어디 있으세요, 댄디님? 여기 있다.
여기가, 예. 디기네. 아.
<laughs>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네, 한수 배웠습니다.
<laughs>
아, 지금 거.
어, 어, 떨어졌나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잠시, 잠시.
됐어요.
오케이.
다, 치토스 하나씩 다 타시죠.
일단 이거, 드릴, 드릴.
아니면은 저 빼고 하고 있어요. 제가 이거 다 옮겨놓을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나도 옮길 거야.
오늘 이거는 다 같이 즐겨야 되는 거예요.
어.
아, 근데 철 겁나 많어. <laughs> 아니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버려.
아, 맞아.
버려.
내가 버려줄게.
버려, 버려.
너가 먹어.
그대로 버려, 그대로 버려.
어. 아, 지금 11,000이야. 좀 더 넣어줘.
아니, 아니야. 넣고 와, 넣고 와. 저 이거 TP 있어야 되겠다. <laughs> 철 캐고 나면 이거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다.
와! 맞아, 무게.
반장 있어요, 이거?
아, 그래. 아르젠으로 옮기면 되네.
오.
저 지나가겠습니다. 됐어. 와, 철 많이 캐니까 이것도 운반이 문제구나.
<laughs> 657 방송 켰다.
카라가 있어서
657 방송 켰어요.
아진님 감사해요. 야, 철 아직도 많아. 아, 내가 철 먹고 타는 게 낫겠다. 야, 이거 철 버려줄 테니까 너가 먹고 나한테 줘. 그러면은 내가 드릴 타는 상태에서 그냥 먹으면은 더 무게가 줄잖아. 내가 먹고 타는 게 더 나아.
그럼 아싸리 맥을 가져올게요, 제가. 또 아까우니까 맥 들고 와야죠. <laughs>
우와, 탄다. Oh my god.
예산이 오셨어.
<laughs>
저희 서버에 좀 생각 없이 사는 벌덕이가 있네요.
뒤졌다.